통시적 한글 번역기는 옛 한글로 쓰여진 글을 현대인이 이해할 수 있는 한국어로 번역해주는 번역기입니다. 기존 번역기가 현대에 쓰이는 타 언어 간의 번역을 목적으로 한다면 저희의 옛 한글 번역기는 한국어라는 동일 언어가 과거와 현재라는 시간의 간극으로 인해 생긴 차이를 극복하고자 번역을 수행합니다. 그렇기에 현재에는 쓰이지 않는 사어 및 한자어를 현대인이 받아들이기 쉬운 언어로 번역하고 지나치게 장황한 길이의 문장을 다듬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즉, 현대인이 사용하는 한국어로 바꾸는 것에 목적을 두는 것입니다. 기존의 목표는 스캔되어진 고문서 원본 이미지를 파일에서 최종 번역까지 이루어내는 것이었으나 아쉽게도 테서렉트를 이용한 이미지 인식 학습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하여 텍스트 번역 부분에 초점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번역기 프로그램은 RNN 알고리즘을 모태로 두고서 속도면에서 개선을 보여주는 GRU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이때 attention 기법을 사용한 sequence to sequence 모델을 기반으로 하여 번역기 제작을 진행했습니다. Attention 기법을 가미함으로써 선행하여 입력된 단어가 소실되는 것을 방지하고 중요한 단어가 문장 구성에 있어 포커스를 받도록 하게 됩니다. 번역기 프로그램이 구현되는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번역하고 싶은 옛 한글 문장을 입력하면 바로 이렇게 현대어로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통시적 한글 번역기였습니다.